푸에르토리코는 활기찬 문화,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로 관광객을 매료시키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곳은 매우 독특한 법률과 규제로도 유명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푸에르토리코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을 16가지 금지 사항과 기묘한 규칙들을 소개하겠습니다. 하이힐 금지부터 수면 규제까지 이 놀라움의 땅에 대해 모든 것이 여러분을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12번, 나뭇가지 꺾기 금지. 당신이 살고 있는 곳에서는 나뭇가지를 꺾거나 잎 몇 개를 따는 것이 별일 아닐 수도 있지만 푸에르토리코에서는 이러한 행동으로 실제로 체포될 수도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에서는 인도나 공공장소에서 허가 없이 나뭇가지를 꺾는 것이 불법으로 간주됩니다. 이 규제는 환경과 경관을 보호하고 주민과 방문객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당국은 무분별한 가지 꺾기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이는 도시와 자연 경관의 아름다움에 영향을 줍니다. 나무는 신선한 공기를 제공하고 먼지와 소음을 차단하며 도시의 푸르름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뭇가지를 꺾으면 생태 균형이 깨지고 주변의 자연미가 훼손됩니다. 둘째, 가지를 꺾는 행위는 사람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꺾인 가지가 도로로 떨어질 경우 보행자에게 충돌 위험을 주거나 차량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를 꺾는 사람 자신이 다칠 수도 있습니다. 셋째, 허가 없이 가지를 꺾는 것은 해당 나무가 자라는 지역의 소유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간주되어 재산 손괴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환경과 경관을 보호하기 위해 푸에르토리코 정부는 무단가지 꺾기를 금지하는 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일은 모든 개인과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일입니다. 법을 준수하고 푸에르토리코의 푸른 나무를 지켜내며 함께 자연을 보호합시다. 14번, 해변에서의 야간 취침 금지. 푸에르토리코의 해변은 정말 매혹적입니다. 하루 종일 수영도 하고 음식을 먹고 일광욕도 즐길 수 있지만 그 모래사장에서 밤을 지새우는 것은 절대 허용되지 않습니다. 푸에르토리코 정부는 관광객들이 공공해변에서 야간에 취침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이 규정은 방문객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해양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이전에는 푸에르토리코에서 해변에서의 야영이 인기를 끌었으며 자연을 사랑하고 숙박비를 아끼려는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였습니다. 그러나 당국은 이러한 활동과 관련된 보안 문제, 사고, 쓰레기 투기 등의 문제점을 다수 지적해왔습니다. 이 금지 조치는 보안 문제를 줄이고 관광객들이 보다 안전하고 관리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해안 생태계에 영향을 주는 쓰레기와 소음을 줄여 해양 환경 보호에도 기여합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규칙은 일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몇몇 관광객들은 해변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경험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합니다. 이들은 당국이 완전한 금지보다는 보다 효과적인 관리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야간 취침 금지 외에도 푸에르토리코 정부는 해변 경비 순찰을 강화하고 관광객들에게 환경보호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푸에르토리코의 해변, 야간 취침 금지는 관광객의 안전을 보장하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그러나 자연 속에서의 체험을 원하는 관광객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대안도 함께 마련되길 바랍니다. 13번. 위험지역은 피하세요. 정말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특히 밤에는 라페를라, 라페를라, 푸에르타 데 티에라, 푸에르타 데 티에라 같은 주거지나 지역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의 슬럼가와 유사한 카세리오, 차세리오라 불리는 저소득층 공공주택 지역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루이스 요렌 토레스 루이 로렌 토렛라는 카세리오는 갱단 폭력 범죄, 마약 범죄 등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이 지역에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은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갱단들이 이 지역을 통제하고 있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매우 높은 수준의 위험성을 내포합니다. 관광객은 이러한 지역을 방문하기보다는 보다 안전하고 관광 친화적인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푸에르토리코의 수도 산후안 산주안에는 올드 산후안, 올드 산주안 콘다도, 콘다도 이슬라 베르데 일라 베르데와 같은 유명 관광지가 많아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방문할 장소를 올바르게 선택하는 것은 위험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긍정적이고 기억에 남는 여행 경험을 보장해 줍니다. 12번. 직접 운전하지 마세요. 푸에르토리코를 방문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것입니다. 이 섬을 돌아다니는 방법은 많지만 직접 운전은 추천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푸에르토리코에서 자가 운전을 권장하지 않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도로 상태와 현지 운전 습관 때문입니다. 이곳의 도로는 좁고 굽은 길이 많으며 포트홀이 자주 보이고 관리 상태도 좋지 않습니다. 교통 표지판이나 신호등이 불분명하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있어 지역에 익숙하지 않은 운전자에게는 큰 어려움이 됩니다. 더욱이 푸에르토리코의 운전 문화는 많은 다른 나라들과 다릅니다. 현지인들은 고속 주행을 즐기며 교통 규칙을 엄격히 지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선 변경 시 신호 없이 갑자기 방향을 틀거나 무단 차선 변경이 흔합니다. 이러한 무질서는 교통사고 위험을 높이며 특히 현지 운전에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주차 문제도 큰 고민거리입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하고 좁은 곳이 많아 불법 주차 교통 정체 충돌 위험이 증가합니다. 렌터카를 이용해 직접 운전하는 것이 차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보다 비용 면에서는 유리할 수 있지만 따르는 위험성과 스트레스를 고려하면 그렇게 할 만한 가치는 크지 않습니다. 따라서 관광객들은 자가 운전보다는 대중교통이나 차량 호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번 하이힐 금지. 푸에르토리코 거리에서는 여성 관광객들이 다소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이힐 착용을 금지한다는 경고 표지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푸에르토리코의 많은 거리들은 벽돌과 돌로 포장되어 있으며 그 사이에 틈이 많고 고르지 않습니다. 이런 길을 하이힐을 신고 걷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굽이 틈에 끼거나 걸려 넘어질 위험이 높아 발목을 삐거나 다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푸에르토리코를 관광할 때는 안전을 위해 적절한 신발을 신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화나 샌들이 가장 좋은 선택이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신발이 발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또한 특히 밤에는 시야가 제한되기 때문에 자갈길 위를 걸을 때 더 조심해야 합니다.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잘 살피고 울퉁불퉁한 길은 피하세요. 이처럼 간단한 조언을 잘 따르면 푸에르토리코의 아름다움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10번 가장 긴 크리스마스 시즌. 오랫동안 이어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좋아한다면 가을에 푸에르토리코로 향하세요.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길고 독특한 크리스마스 전통을 지닌 곳 중 하나입니다. 푸에르토리코에서 축제 시즌은 단순한 축하의 시간이 아니라 사람들과 연결되고 전통을 기리며 나눔을 실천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매년 11월부터 푸에르토리코 전역은 크리스마스의 설렘과 기쁨으로 가득 찹니다. 거리 마을 교회는 반짝이는 조명, 크리스마스 트리, 성탄 장면들로 꾸며져 동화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Las Navidades, Las Navidades. 축제는 단순한 장식을 넘어 다양한 특별 행사와 활동들로 이어집니다. 전통 음악회, 퍼레이드, 요리 대회, 예술 전시회 등 모든 사람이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1월 5일 El Día de los Reyes, El Día de los Reyes, 세 왕의 날, 은이 축제 시즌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이날 사람들은 예수께 선물을 전한 세 동방 박사를 기리며 퍼레이드와 파티를 엽니다. 아이들은 세 왕에게 선물을 기대하며 설렘 속에 하루를 보냅니다. 푸에르토리코의 축제 시즌은 단순한 명절이 아니라 가족의 가치를 되새기고 전통을 존중하며 믿음을 축하하는 시간입니다. 이처럼 독특하고 길게 이어지는 크리스마스 전통은 푸에르토리코를 축제 분위기를 만끽하며 이 섬의 특별한 문화적 아름다움을 경험하기에 완벽한 여행지로 만들어줍니다. 9번 보석 착용 금지. 당신이 아주 부자이고 많은 보석을 착용해 부를 과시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푸에르토리코에서는 이것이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의 범죄율은 미국 평균보다 높으며 관광객들은 종종 도둑들에게 쉬운 표적이 됩니다. 혼잡한 관광지에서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틈을 타 관광객의 물건을 낚아채는 범죄가 자주 발생합니다. 값비싼 보석을 착용하면 사람들의 시선을 끌 뿐만 아니라 범죄자들에게 자신을 표적으로 노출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목걸이, 시계, 다이아몬드 반지 같은 아이템은 관광객을 도둑의 주요 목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푸에르토리코에서의 날치기 범죄는 빠르고 예기치 않게 발생하기 때문에 피해자가 반응할 시간조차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값비싼 보석 대신 단순하고 눈에 띄지 않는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귀중품과 보석은 호텔 금고나 신뢰할 수 있는 숙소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8번. 럼 비판 금지. 럼주를 싫어할 수도 있지만 푸에르토리코 사람들 앞에서는 그런 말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욕설을 들을 수도 있으니까요. 럼주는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의 자부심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섬이 세계 최고의 럼을 생산한다고 믿고 있으며 그만한 이유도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의 럼 생산 역사는 수세기에 걸쳐 이어져 오며 전통적인 제조 비법과 기술이 대대로 전수되어 왔습니다. 가장 유명한 럼은 라이트 럼으로 정제된 당밀을 사용해 미국산 오크통에서 숙성시킨 것입니다. 이 럼은 맑은 색을 띠고 바닐라, 코코넛, 시트러스 향이 어우러진 섬세한 맛이 특징입니다. 라이트 럼은 다이퀴리 다이퀴리, 모히토 모지토, 피냐 콜라다 피냐, 초라다 같은 유명한 열대 칵테일을 만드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이외에도 푸에르토리코는 프랑스산 오크통이나 버번 숙성통에서 장기 숙성한 더 진한 풍미의 럼도 생산합니다. 이러한 럼은 더 어두운 색과 말린 과일 향신료, 오크 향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진 깊은 맛을 자랑하며 보통 스트레이트로 마시거나 얼음과 함께 즐깁니다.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자국 럼에 대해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기념하는 축제와 행사를 자주 개최합니다. 하지만 이 자부심 때문에 누군가가 푸에르토리코 럼을 비판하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관광객이 이 럼 맛없다 고 말했다가 현지인에게 야단 맞거나 따돌림 당했다는 이야기도 종종 들립니다. 따라서 이 섬을 방문한다면 럼에 대해 이야기할 때는 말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종류의 럼을 시음해보고 그 풍부한 맛을 직접 느껴보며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이 왜 이 술을 사랑하는지를 이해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7번. 푸에르토리코는 국가가 아니다. 당신도 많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푸에르토리코를 하나의 나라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푸에르토리코는 독립국가처럼 보이는 여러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미국의 속령입니다. 푸에르토리코는 비편입 영토 unincorporated territory로 간주되며 미국의 어느 주에도 속하지 않지만 여전히 연방정부의 관할 하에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1917년부터 미국 시민권을 보유하고 있지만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투표할 권리는 없으며 미국 하원 의회에는 투표권이 없는 대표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립국가와 큰 차이점입니다. 독립국가는 국민이 국가 정치에 직접 참여하고 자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반면 푸에르토리코는 그러한 권리가 제한적입니다. 또한 푸에르토리코의 법과 규정은 미국 헌법과 연방법을 따라야 하며 경제 또한 미국의 연방보조금과 프로그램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푸에르토리코의 독특한 문화와 미국적인 요소가 결합된 형태를 만들었지만 푸에르토리코가 독립국가가 아니라 미국의 일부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10번. 푸에르토리코의 주 승격 권리를 부정하지 마세요. 푸에르토리코는 식민지다 혹은 발전이 덜 된 지역이라는 말을 할 수는 있지만 푸에르토리코가 미국의 정식 주가 될 자격이 없다는 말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푸에르토리코는 현재 미국의 영토로 오랫동안 미국의 정식 주 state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이어져 왔습니다. 푸에르토리코가 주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하면 현지인들의 강한 분노와 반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자신들의 문화, 역사, 그리고 미국에 대한 기여, 특히 군 복무와 경제 기여에 대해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많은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주 승격이 이루어질 경우 연방선거에서의 투표권, 연방의회의 정식 투표권 대표 등 더 큰 권리와 평등을 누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권리가 무시되거나 부정당한다고 느낄 경우 이는 그들의 노력과 희생에 대한 모욕으로 받아들여집니다. 푸에르토리코의 주 승격 문제는 단순한 정치 이슈가 아니라 명예와 공정성의 문제입니다. 주 승격 가능성이나 권리를 부정하는 발언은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의 자결권과 민족적 자부심을 부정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강한 반감과 분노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5번. 왜 이렇게 가난해? 라고 묻지 마세요. 푸에르토리코는 아름다운 자연과 독특한 문화로 많은 관광객을 끌어들이지만 동시에 높은 빈곤율을 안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2020년 기준 통계에 따르면 푸에르토리코 인구의 40% 이상이 빈곤선 이하에서 살아가고 있으며 이는 미국 평균의 2배 이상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빈곤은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닌 복합적인 사회적 구조와 역사적 배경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푸에르토리코의 경제는 연방정부의 원조와 관광산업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어 경제 변화나 자연재해에 매우 취약합니다. 2017년 허리케인 마리아 이후 푸에르토리코는 재건과 회복에 큰 어려움을 겪었고 이는 빈곤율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높은 실업률과 안정적인 일자리 부족 역시 빈곤을 심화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많은 푸에르토리코 주민들이 저소득 업종에 종사하고 있으며 이는 기본 생활비를 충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교육과 보건 시스템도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경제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인프라와 공공 서비스에 대한 투자가 부족한 점도 빈곤이 장기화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지역 정부와 연방 정부 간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합니다. 교육, 직업 훈련, 인프라 개발 등에 대한 투자는 고용 기회를 확대하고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하고 효과적인 정책만이 푸에르토리코가 빈곤의 악순환을 끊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4번. 멕시코 음식과 푸에르토리코 음식을 비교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가끔 멕시코 음식과 푸에르토리코 음식을 혼동하기도 하는데 물론 일부 비슷한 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이 두 음식은 결코 같지 않습니다.
푸에르토리코 사람들은 자신들의 음식이 이웃 국가인 멕시코 음식과 비슷하다는 말을 매우 싫어합니다. 사실 두 요리가 약간 비슷하다고 말하는 것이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멕시코 요리와 푸에르토리코 요리는 모두 메소아메리카와 아프리카 문화에서 뿌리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사한 점이 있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옥수수는 두 요리 모두에서 주요 재료로 사용되며 멕시코에서는 토르티야가 필수 음식이고 푸에르토리코에서는 튀긴 녹색 플랜틴으로 만든 모퐁고가 인기 있습니다. 고추 또한 두 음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유의 매운맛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쯤에서 두 음식은 뚜렷이 갈라집니다. 멕시코 음식은 다양한 종류의 고추, 순한 피망부터 아주 매운 하바네로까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 반면 푸에르토리코 요리는 보통 피망이나 아이 둘세 아지 둘체 같은 달콤한 품종을 사용합니다. 고기의 사용 방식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멕시코 요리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를 자주 사용하는 반면 푸에르토리코 요리는 닭고기, 해산물, 돼지고기를 주로 사용합니다. 또한 멕시코 요리는 다양한 향신료와 허브를 사용해 복합적이고 깊은 맛을 내는 반면 푸에르토리코 요리는 보다 부드럽고 담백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각 나라의 요리는 각각 고유한 문화와 전통이 어우러진 독창적인 결과물입니다. 따라서 한 나라의 음식을 다른 나라의 음식과 비슷하다고 간단히 단정짓는 것은 무례하게 여겨질 수 있으며 각 요리의 미묘한 차이를 무시하는 행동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멕시코 타코나 푸에르토리코 모퐁고를 먹게 된다면 각각의 고유한 맛과 역사를 잠시 음미해보세요. 비교하려 하지 말고 세계 음식 문화의 다양성과 풍성함을 즐기는 것이 가장 현명한 태도입니다. 3번. 푸에르토리코에는 아메리카 대륙 최대의 동굴 지형이 있다. 동굴 탐험을 좋아한다면 푸에르토리코는 꼭 가봐야 할 여행지입니다. 이 아름다운 섬 아래에는 신비롭고 경이로운 세계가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큰 석회동굴 지형입니다. 이 지역에는 수백만 년 동안 물과 바람의 침식 작용으로 형성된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동굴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곳은 리오 카무이 동굴 시스템 리오 카무이 Cave System으로 리오 카무이 동굴공원 리오 카무이 Cave Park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푸에르토리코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로 가이드 투어를 통해 거대한 동굴을 탐험하고 반짝이는 종유석과 석순을 감상하며 섬의 지질학적 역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에서 가장 유명한 동굴 중 하나는 쿠에바 델 비엔토, 추에바 델 비엔토로 길이가 40km가 넘으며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장 큰 석회 동굴입니다. 방문객들은 도보나 트롤리를 이용해 이 동굴을 지나며 거대한 종유석과 수정처럼 맑은 지하 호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푸에르토리코에는 쿠에바 데라 비르헨, 추에바 데라 비르헨, 쿠에바 델 인디오, 쿠에바 델 인디오, 쿠에바 델 테소로, 쿠에바 델 테소로 등 많은 인상적인 동굴 지형들이 있으며 각각 고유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간직하고 있어 전 세계 탐험가들의 발길을 끌고 있습니다. 광활하고 독특한 동굴 지형을 품은 푸에르토리코는 자연을 사랑하고 지구의 지질학적 역사에 관심 있는 이들에게 완벽한 탐험 여행지가 되어줍니다.
2번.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칵테일. 푸에르토리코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칵테일 피냐 콜라다 피냐 콜라다의 탄생지입니다. 이곳에서 마시는 피냐 콜라다는 다른 어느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1954년 산후안 상주안에 위치한 카리브 힐튼 호텔 카리베 힐톤 호텔의 바텐더 라몬 몬치토 마레로 라몬 몬치토 마레로 이에 의하에 처음 만들어진 피냐콜라다는 곧 푸에르토리코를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코코넛 크림, 신선한 파인애플 주스, 그리고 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피냐콜라다는 푸에르토리코의 햇살 가득하고 시원한 해변을 연상케 하는 상큼하고 열대적인 맛을 자랑합니다. 이곳에서 마시는 피냐콜라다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현지 문화와 역사를 맛보는 하나의 여정입니다. 푸에르토리코의 바와 레스토랑마다 고유의 레시피로 피냐콜라다를 제공하며 각기 다른 개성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바다 전망이 보이는 해변 배서부터 올드 산후안의 아늑한 카페에 이르기까지 어디에서 마시든 여유롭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 칵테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라틴 음악, 파도 소리, 신선한 열대의 공기가 어우러져 피냐콜라다를 마시는 경험을 더욱 특별하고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푸에르토리코의 피냐콜라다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이 섬의 문화, 자연, 사람들을 체험하는 하나의 방식입니다. 푸에르토리코를 방문하게 된다면 꼭 정통 피냐콜라다 한 잔을 마셔보며 이 섬이 지닌 맛과 정취를 온전히 느껴보세요. 1번. 단 하나뿐인 숲. 푸에르토리코에는 수많은 해변이 있지만 숲을 찾는다면 선택지는 단 하나뿐입니다. 바로 엘 융케, 엘 융케입니다. 엘 융케는 미국 국립 산림 시스템 National Forest System에 속한 유일한 열대우림이며 푸에르토리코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엘 융케는 다양한 식물과 동물들의 서식지일 뿐만 아니라 자연의 경이로움을 체험하고 탐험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목적지입니다. 광활한 산책로, 장엄한 계곡과 폭포들이 어우러져 있어 방문객들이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평온함을 찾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수년간 푸에르토리코 주민들은 엘 융케의 보존과 보호를 최우선 과제로 삼아왔으며 2005년에는 엘 융케 국립산림이라는 공식 명칭을 부여받아 푸에르토리코가 이 귀중한 자연유산을 보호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엘 융케 국립산림은 단순한 관광 명소가 아니라 푸에르토리코가 자연의 아름다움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환경 보전과 생태계 유지에 헌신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자긍심의 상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푸에르토리코의 16가지 금지사항과 독특한 규칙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정보들이 흥미로웠고 이 지역의 독특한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번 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